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자, 우리 오늘부터 12회 동안 이제 행정법 단권화 노트를 진행을 할 겁니다. 이 책은 제가 이제 올해 처음 쓴 책이기는 한데요. 사실 전반적인 선택형과 사례 대비가 좀 다 되도록 이제 썼습니다. 근데 어쨌든 뭐 사례 대비 관련해 가지고 여러분들이 흐름을 쓰는 거를 좀 부족하게 느끼거나 뭐 내지는 좀 핸드북으로 단권화 하고 싶은 분들을 위해서 어쨌든 엑기스를 부교재로 활용을 할 겁니다. 그래서 엑기스는 전반적으로 다 보지는 않을 거고 아마 여러분들이 그냥 보시면은 대부분 비슷한 내용들일 거여가지고 이제 부교재로 활용을 할 건데 좀 이제 전반적인 뭐 흐름이나 이런 것들 볼 때만 한 번씩 볼 거고요. 그래서 사실 이 교재는 제가 이제 우리 행정법과 관련된 거의 모든 국가직렬 시험들을 다 문제를 풀어보기 때문에 이제 그런 문제들과 우리 변호사 시험 문제와 이런 것들을 다 종합해서 만든 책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전반적으로 짧게 짧게 적어 놓기는 했지만 굉장히 많은 내용이 들어가 있고, 또 한편으로는 굉장히 두꺼워 보이지만 사실 두꺼운 이유가 그 각론이 좀 상세하게 적혀 있어서 그래요. 예, 총론 부분은 사실 절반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각론이 뒤에 이만큼이어가지고 실제로는 두껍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내용들만 좀 잘 정리하시면은 분명히 좋은 결과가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요. 하면서 중간중간에 제가 우리 그날그날 챕터에 해당하는 사례 문제들을 같이 나눠드릴 겁니다. 사실 이 문제는 저 행정법 사례형 연습 교재에 있는 기출 문제들인데, 그 문제들 중에서 우리가 오늘 배운 것 중에서 좀 핵심적으로 풀어볼 만한 내용들을 여러분들한테 나눠드릴 거고, 그래서 이제 진행을 하면서 중간중간에 사례 문제는 어떻게 풀어야 되고 목차 어떻게 써야 되고 이런 거 말씀드릴 거고, 그리고 이것과 중복되지 않는 범위 내에서 데일리 테스트를 진행을 할 겁니다. 그래서 대부분 다 제 다른 강의를 들으셨겠지만 데일리 테스트는 강의 끝나면 제가 밤에 학원에 이제 전달을 합니다. 전달을 하면 학원에서 아마 이제 오전 중에 업로드가 될 거거든요. 여러분들이 오전 중에 업로드 되면은 이제 원하시는 시간에 푸시거나 아니면은 강의 시간 직전에 30분 전에 오셔가지고 문제를 푸시면 됩니다. 아무튼 그래서 이제 문제를 푸시고 나도 채점을 하겠다 하는 분들은 제출을 하시면 돼요. 나는 채점을 안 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제출을 안 하시면 되고, 나도 다른 사람들 걸 채점을 한번 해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그 여러분들 그 데일리 테스트 제출하는 학원 게시판 있잖아요. 그렇죠? 거기다가 제출을 하시면 됩니다. 그럼 이제 1교시 끝나면 이제 우리 직원분들이 프린트를 해올 거거든요. 그럼 여러분들이 제가 나눠드린 채점 기준표를 보시면서 다른 분들 걸 하나를 꼭 반드시 채점을 하셔야 돼요. 제출하신 분은 반드시 하나를 채점을 하셔야 됩니다. 그렇게 채점을 해보면서 아, 이렇게 쓰면 점수를 잘 줄 수 있구나, 이렇게 쓰면 점수를 못 받는구나, 이런 것들 느껴보시면은 분명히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이런 첨삭을 할 때도 한번 좀 꼼꼼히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꼼꼼히 해보시고 나름대로 여러분들도 고민을 해보시고 좀 잘 코멘트도 많이 써주시고, 첨삭을 하고 나서 이제 좀 의문이 있거나 이런 부분들은 저한테 질문을 하시면 제가 좀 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무튼 이제 이 과목은, 그러니까 이 시간은 12번 만에 여러분들이 행정법의 전반적인 흐름들을 다 정리하는 게 목표이기 때문에 사실은 이제 좀 빠듯하긴 합니다. 빠듯하긴 하고 사실 여러분들 변호사 시험 준비하는 그 긴 날들 중에서 한 12일 정도 해가지고 한 과목을 뗄 수 있다고 하면 사실 이건 뭐 사실 뭐 럭키비키죠. 럭키비키잖아. 그러니까 사실 이게 대충대충 공부해가지고는 절대 10일 안에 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좀 이 시기에 공법 기록형도 있고 좀 바쁘기 힘드시겠지만은 그래도 행정법 오랜만에 보시는 거니까 좀 집중해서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객관식 사례형 함께 좀 통합형으로 할 수 있게 공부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먼저 일단 오늘 나눠드린 그 PPT 자료 보시면서 전반적인 OT부터 1교시는 먼저 진행을 하고 2교시부터 본격적으로 교재 진도 나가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이제 첫 시간은 OT입니다. 혹시 뭐 사례 강의 들으셨던 분들은 첫 시간의 내용은 사례 강의랑 완전 똑같습니다. 자, 우리가 그 전통적으로 행정부가 하는 행위들을 좀 5가지로 분류해서 이제 검토를 합니다. 첫 번째가 행정행위라는 게 있고요. 두 번째가 행정입법, 세 번째가 공법상 계약, 사실행위, 행정계획, 이 5가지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수험적으로 푸는 문제들 중에서 행정작용은 대부분 이 5가지 중에 하나에는 무조건 걸리게 되어 있어요. 이제 새로운 행정의 행위 형식들이 나오기는 하지만 전통적으로 분류하는 방식은 이 5가지입니다. 자, 이 5가지 좀 특징을 보면은, 자, 먼저 행정행위는 이 5가지 요건들을 충족을 해야 됩니다. 행정청이 행하는 구체적 사실에 대한 법 집행으로서 외부에 대하여 직접적인 법적 효과를 발생시키는 공법상의 권력적인 단독행위다 라고 우리가 정의를 하는데 좀 정확하게 외우셔야 되는데요. 일단 행정청이 하는 겁니다. 그냥 일반 사인의 작용이 아니라 행정청의 작용이고 행정청의 개념은 나중에 좀 볼 거고요. 자, 두 번째 특징은 구체적인 사실에 대한 법 집행으로 행하는 겁니다. 자, 우리가 법을 얘기할 때 이런 행정작용과 관련해서는 개별적이다, 구체적이다, 일반적이다, 추상적이다 이런 표현을 많이 쓰죠. 개별적, 구체적, 일반적, 추상적이라는 표현을 쓰는데 개별적이고 일반적인 게 서로 반대말이고 구체적이고 추상적인 게 서로 반대말입니다. 개별적이라는 건 뭐예요? 특정 사람에게 적용되는 걸 개별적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강성민은 이런 식으로, 삼성전자는 이런 식으로 특정인에게 적용되는 걸 우리는 개별적이라고 표현을 하고, 일반적이라는 건 불특정 다수에게 적용하는 걸 일반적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누구든지, 식품위생 영업자는 이런 식으로 하는 걸 일반적이라고 표현을 해요. 자, 구체적이라는 표현은 특정 사건, 특정 사건을 규율하는 거를 구체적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다시 말하면 그 다른 집행행위를 매개하지 않고 그 특정한 사건에 적용되는 걸 구체적이라고 표현을 한다면, 추상적이라는 건 이제 불특정 사건을 규율하는 걸, 불특정 사건을 규율하는 걸 추상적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보통 법의 특징은 일반적 추상적이에요. 법은 만인에게 평등하게 적용되어야 하기 때문에 법은 일반적 추상적 작용입니다. 누구든지 음주운전을 해서는 안 된다. 그러니까 누구든지 일반적이고요. 음주운전, 특정한 음주운전을 금지하는 게 아니라 불특정 모든 사건들의 음주운전을 금지를 하는 거. 식품위생 영업자는 유통기한이 경과된 음식을 보관해서는 안 된다. 식품위생 영업자라는 불특정 다수에게 어떤 음식이건 유통기한이 경과된 걸 보관하지 말라는 추상적인 의무를 주고 있는 거죠. 그래서 법의 특징은 일반적 추상적이고요. 이걸 개별적 구체적으로 집행하는 게 행정행위의 특징입니다. 강성민의 면허를 정지하는 겁니다. 강성민이 가지고 있는 그 일종 보통 면허를 정지하는 거, 강성민에게 음식점 허가를 내어주는 거, 특정 장소에서 음식점을 할 수 있도록. 그래서 행정행위의 특징은 주로 개별적 구체적인데, 주로. 근데 우리는 사실 행정행위라고 했을 때는 구체적이기만 하면은 돼요. 구체적이기만 하면. 그럼 결국 행정행위의 종류는 개별적 구체적일 수도 있겠고 일반적 구체적일 수도 있는 겁니다. 특정한 사람한테 특정한 사건을 규율하는 것도 있고 불특정 다수에게 특정 사건을 규율하는 경우도 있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강성민에 대한 면허 정지, 강성민에 대한 건축 허가, 이런 것들은 개별적 구체적인 거죠. 근데 만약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만약에 이렇게 되어 있어요. 누구든지 다음 각 호의 사이트를 청소년에게 제공해서는 안 된다 라고 하면서 특정한 사이트를 주는 겁니다. www.gay.com. 자, 그러면은 이 gay.com을 청소년에게 제공해서는 안 되는 의무는 누가 지는 겁니까? 누구든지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모든 사람들, 불특정 다수가 지는 건데, 이때 불특정 다수가 지는 의무는 gay.com이라는 특정한 사이트를 청소년에게 제공해서는 안 되는 의무가 생기는 거죠. 이런 것들은 우리가 일반적 구체적이다라고 표현을 하고 실무적으로 뭐라고 부릅니까? 일반 처분이라고 부릅니다. 자, 그래서 행정행위의 두 번째 특징은 구체적이어야 해요. 그럼 반대말은 뭡니까? 추상적인 거. 자, 그럼 여러분들한테 문제가 나옵니다. 지금 제가 누구든지 이 gay.com을 청소년에겐 제공해서는 안 된다 라는 게 청소년 유해 매체물 결정 고시라는 이름으로 되어 있어요. 청소년 유해 매체물 결정 고시. 여러분들한테 물어봅니다. 이 고시의 성격이 뭐냐?
자, 그러면 정답만 콕 집는 게 아니라 이걸 왜 물어보는지를 떠올려야지. 이 고시가 주로 행정입법의 형식으로 만들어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고시가 행정입법인지 행정행위, 즉 처분인지를 묻는 거죠. 그럼 여러분들이 그때 행정행위인지 행정입법인지를 구분하기 위해서는 이 다섯 가지 개념 표지 중에서 뭘 비교해야 되는 거야? 2번을 비교를 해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쓰면 틀린 답입니다. 이 사건 청소년 유해처벌 결정고시는 국민의 권리 의무의 변동을 발생시킴으로 처분입니다.